안녕하세요. 유용한 IT 제품을 소개하는 우리만하는입니다. 액션4와 액션5 프로 중에 구매를 고민하고 계신가요? 액션캠 시장에서 오즈모 액션 시리즈는 발열 없이 4K 촬영이 가능한 유일한 제품으로 가격 성능에서 대체제가 없는 제품입니다. 두 제품의 가격 차이는 현재 약 10만원 정도인데요. 액션5 프로로 넘어오면서 액션4 대비 배터리 용량이 커져 더 오래 사용할 수 있으며 발열 관리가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4나노미터 칩셋 덕분에 오토 촬영 성능도 좋아졌고 저조도 환경에서의 촬영 품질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또한 피사체 추적 기능을 새롭게 추가하여 사용자의 편의성을 높였고 내장 메모리도 추가되어 촬영의 연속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USB 3.0과 와이파이 6 지원으로 데이터 전송 속도가 빨라져 촬영 후 편집 작업도 수월해졌습니다. 결론적으로 더 오래가고 촬영도 편하고 영상 관리도 편해졌습니다. 10만원보다는 훨씬 높은 가치를 가지고 있는 제품으로 현 시점에서 새로 액션캠을 구매하신다면 무조건 액션5 프로 구매를 추천드립니다. 액션5 프로의 가장 큰 장점은 발열 없이 4시간 촬영 가능한 배터리인데요. 액티브한 환경에서 야외 촬영을 목적으로 한 액션캠에서 배터리를 신경 써야 한다면 정말 최악이겠죠. 이미 액션4에서 발열에 관해 혁명적인 성능을 보여준 오즈모는 이번엔 4시간 동안 발열 없이 촬영 가능한 괴물 같은 카메라를 출시했습니다. 액션5 프로의 가장 놀라운 점은 바로 저조도 촬영 능력인데요. 사실 밝고 움직임이 없는 환경에서는 요즘은 어떤 카메라도 촬영 성능이 좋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야외 촬영을 할 때는 이런 환경보다는 어둡고 습하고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 훨씬 많죠. 액션5 프로는 이런 저조도 환경에서의 촬영 성능이 비약적으로 향상되어 어두운 곳에서도 깨끗한 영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피사체 추적 기능이 더해져 혼자서도 전문적인 영상을 손쉽게 촬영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한 47GB 내장 메모리. 이건 정말 혁명입니다. 이게 촬영을 다니다 보면 SD카드를 놓고 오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 때마다 정말 난감하죠. 액션5 프로의 47기가 용량은 사용자에게 촬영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줍니다. 어드벤처 콤보와 일반 모델 중 구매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어드벤처 콤보는 배터리 케이스와 긴 확장 로드가 포함된 구성으로 기본 배터리 외에 추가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 케이스를 제공하여 장시간 촬영이 가능합니다. 또한 긴 확장 로드는 더 넓은 시야를 확보하고 다채로운 각도로 촬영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스탠다드 콤보와 비교해 약 13만원 정도의 가격 차이가 있지만 야외 촬영이 주목적이라면 처음 구매하실 때 여분의 배터리를 같이 구매해 두시는 게 결과적으로는 돈을 아끼게 될 겁니다. 액션5 프로는 신제품으로 현재 할인을 잘하지 않는데요. 할인이 없어도 다 품절되기 때문입니다. 액션4도 출시 이후 2달 정도는 물량이 없어서 돈이 있어도 못 샀던 기억이 납니다. 아래 더보기 고정 댓글 쿠팡 링크에서 오픈스토어 최저가와 빠른 배송을 받아보실 수 있는 링크를 최신하고 있으니 구매에 도움되시면 좋겠습니다. 나만 싸게 사지 말고 같이 알자. 이상 우리만 아는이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